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품격 프리미엄 팟캐스트 오늘도 영탁입니다. 네, 오늘도 영탁은 언제나 여러분께 우리 영탁님의 최신 소식을요, 어, 팩트에 기반해서 신속하고 또 정확하게 전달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바쁘시더라도 유튜브 채널 오늘도 영탁, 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자, 그럼 바로 영탁님 소식 들어가 볼까요? 오늘 저희가 좀 자세히 들여다볼 내용은요. 바로 영탁님의 새로운 예능 고정 소식. 아, 이거 정말 반가운 소식이죠.
네, 맞아요. 특히 케이비에스 개는 훌륭하다 복귀 소식인데요.
네, 그렇죠. 그 의미랑 또 팬분들 반응까지 저희가 좀 자료들을 바탕으로 깊이 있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선 그 개는 훌륭하다 이 프로그램 자체가 새로운 모습으로 돌아온다는 소식부터 좀 짚어봐야 할 것 같아요. 이게 보니까 천오백만 반려인 시대라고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게 단순한 예능을 넘어서 뭔가 좀 다른 역학을 하겠다는 어, 그런 포부가 좀 보이더라고요.
어떤 변화가 있는 건가요?
네, 보내주신 자료들 보니까 이번 시즌의 핵심 변화는 역시 그 개훌륭 사관학교라는 새로운 콘셉트인 것 같아요.
사관학교요?
네, 착하게 살자 이 교훈 아래서 그냥 문제만 해결하는 게 아니라 사람하고 반려견이 같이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음, 실질적인 교육 솔루션을 제공하겠다. 이런 목표가 아주 뚜렷해 보입니다.
아, 착하게 살자. 재밌네요.
네, 이게 기존 시즌하고는 확실히 다른 점이고 또 프로그램이 나아갈 방향을 보여주는 거죠.
사관학교 형식이라니까 되게 흥미로운데요. 그럼 뭐 고민견들이 진짜 입학을 해서 맞춤 교육을 받고 이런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약간 그런 체계적인 시스템을 도입하는 거죠. 사관학교라는 틀을 통해서 좀 더 구조화되고 전문적인 접근을 하려는 걸로 보여요.
아하.
네, 시청자분들도 그냥 재미로만 보는 게 아니라 반려견 교육에 대한 좀 체계적인 정보나 뭐 실용적인 팁 같은 거 이런 걸 얻을 기회를 주려는 의도 같아요.
그냥 한 번 해결해주고 끝! 이게 아니라 정말 지속 가능한 반려생활을 위한 그런 교육 플랫폼을 지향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네.
그리고 이번 시즌에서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출연진 변화잖아요. 그 개버지 이경규님 복귀하시고 여기에 영탁님이 그것도 교무부장으로 합류하셨어요. 아, 이 조합.
네, 이 조합 정말 기대되지 않습니까? 그 자료들에서도 보면 이 조합에 대한 기대감을 엄청 언급하고 있더라고요.
그렇죠. 이경규 씨의 그 노련함, 프로그램에 대한 깊은 이해, 여기에다가 영탁 씨가 가진 그 대중적인 인기랑 밝은 에너지, 이게 딱 만났을 때 어떤 시너지가 날까? 이게 완전 관전 포인트죠.
맞아요. 특히 영탁 씨를 뭐 예능의 신이다, 시청률 보증수표다 이렇게 표현한 기사들도 있던데 확실히 프로그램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거라는 기대가 큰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 교무부장이라는 역할도 재밌어요. 이게 그냥 옆에서 돕는 역할이 아니라 뭔가 사관학교 운영에 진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는 걸까요?
네, 그렇게 보여요.
교무부장이라는 직책 자체가 이번 시즌의 그 컨셉, 사관학교랑 딱 맞물려서 돌아가는 설정 같아요.
아하.
그냥 출연자 중 한 명이 아니라 그 프로그램 세계관 안에서 딱 명확한 역할을 주는 거죠. 그래야 캐릭터도 살고 보는 사람도 더 몰입하게 되고요.
그렇겠네요. 영탁 씨가 이 역할을 또 어떻게 소화할지, 또 이경규 씨랑은 어떤 케미를 보여줄지, 아, 이것도 정말 궁금한 포인트네요.
네, 정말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담임쌤 제도라는 걸 도입했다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좀 새로운데요?
아, 네. 이것도 주목할 만한 변화죠. 전설적인 훈련사분들부터 뭐 신예까지 정말 다양한 분들이 나와서 일 대일로 맞춤 교육을 하고 또 선의의 경쟁도 펼친다고 하더라고요.
오, 경쟁 구도까지. 그럼 교육의 질을 높이려는 장치라고 보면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크게 두 가지 효과를 노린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말씀하신 대로 다양한 훈련사들의 전문성을 활용해서 각 고민견에게 딱 맞는 최적화된 솔루션을 제공하려는 거고요. 교육의 질과 깊이를 더하는 거죠.
음, 맞춤 교육.
그리고 두 번째는 그 훈련사들 간의 경쟁 구도를 통해서 좀 예능적인 재미, 그리고 약간의 긴장감, 이런 걸 주려는 의도도 있어 보입니다.
하긴 그냥 교육만 하면 좀 지루할 수도 있으니까요.
네, 그렇죠. 다양한 훈련 철학이나 방식을 비교하면서 보는 재미도 있을 거고요.
시청자 입장에서는 어? 다양한 훈련법을 볼 수 있고 또 아, 우리 집 강아지 문제는 저 훈련사님 방식이 맞겠다. 이렇게 좀 가늠해 볼 수도 있겠어요.
정확합니다. 네. 특정 훈련사 방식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여러 전문가의 접근법을 보여주니까 시청자들이 자기 반려견에게 맞는 방법을 선택하고 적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죠.
정보랑 재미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는 시도군요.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첫 방송이 추석 연휴 마지막 날 시월 구일 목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케이비에스 이라고 하니까 이거 꼭 기억해야겠어요.
네, 꼭 본방사수 해야죠.
자, 그럼 이제 보내주신 자료의 또 다른 핵심, 우리 영탁님의 개는 훌륭하다 고정 출연 소식에 대한 팬분들 반응. 아, 이거 안 볼 수 없죠. 정말 뜨거운 반응들이 많았는데 제가 댓글 몇 개 좀 읽어드릴게요.
네네, 궁금하네요.
영탁님의 개는 훌륭하다 예능 프로그램 고정 출연을 축하하는 팬들의 반영입니다. 첫째, 이쁜 영탁님 좋은 소식 감사합니다. 무조건 본방사수하겠습니다. 둘째, 기쁘네요. 우리 영탁님 고정 출연 너무 좋아요. 반려견 좋아하는 우리 영탁님 딱입니다. 본방 시청합니다. 셋째, 영불스는 의리 대단하죠. 많이 많이 시청 바랍니다. 기대됩니다.
아, 영불스 팬클럽이죠?
네, 팬덤 언급까지.
넷째, 영탁님 예능 고정 너무 좋아요. 본방사수합니다.
다섯째, 내 가수 영탁님 축하 축하해요. 본방사수할게요.
축하 축하, 귀엽네요.
여섯째, 영탁님 반려견들 진짜 좋아하는 게 보였는데 기대합니다.
아, 평소 이미지를 다 알고 계신 거죠?
일곱째, 우리 영탁님 출연하니 본방사수 기다립니다.
네, 댓글들만 봐도 분위기가 확 느껴지네요.
그렇죠. 정말 열기가 대단해요.
이 댓글들을 좀 분석해보면 어, 몇 가지 흥미로운 점이 있어요. 첫째는 당연하지만 팬분들이 영탁 씨 고정 출연 자체를 정말 너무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거.
네, 좋은 소식 기쁘다, 너무 좋다, 축하 축하한다, 다 이런 반응이죠.
네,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 댓글에도 있었지만 반려견을 좋아한다는 영탁 씨의 그 기존 이미지가 이번 캐스팅이랑 정말 잘 맞아떨어진다, 이렇게 인식하고 계시다는 점이에요.
반려견 좋아하는 울 영탁님 딱이다. 진짜 좋아하는 게 보였다. 이런 반응이 있었죠.
네, 바로 그거죠. 이게 캐스팅의 설득력을 높이는 아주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 거예요.
확실히 영탁님이 평소 보여주는 모습하고 프로그램 성격이 잘 맞는다는 인식이 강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더 반가워하시는 거겠죠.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눈에 띄는 게 본방사수를 약속하는 댓글이 유독 많다는 거.
네. 무조건 본방사수. 본방 시청합니다. 본방사수 할게요. 본방사수 기다립니다. 정말 본방사수 키워드가 계속 반복돼요.
그렇죠. 이건 팬분들의 정말 강력한 시청 의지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이게 영탁 씨 합류가 그냥 화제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 시청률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걸 시사하는 거죠.
아까 그 영불스 의리 언급하면서 시청 독려하는 댓글도 있었잖아요.
네, 그 댓글은 팬덤의 어떤 조직적인 움직임, 그리고 충성도까지 엿볼 수 있는 대목이죠. 대단해요. 보내주신 자료들을 통해서 이런 흐름이 명확하게 보였어요.
그러니까 영탁 씨 합류는 프로그램 입장에서는 새로운 활력과 화제성을 얻는 거고, 영탁 씨 본인에게는 또 고정 예능을 통해서 다른 매력을 보여줄 기회가 되는 거고, 그리고 팬들에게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즐거움과 응원의 대상이 되는 거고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다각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하게 만드는 그런 결정이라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
첫 방송이 정말 중요하겠네요. 오늘 보내주신 자료들 덕분에 영탁님의 개는 훌륭하다 합류 소식부터 그 배경, 의미, 팬들 반응까지 아주 깊이 있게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네, 저도 이야기 나누면서 정리가 잘 된 것 같습니다.
새로운 콘셉트의 프로그램이랑 이 출연진 조합이 어떤 시너지를 낼지, 또 우리 반려문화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지 좀 주목해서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청취자분들께 질문 하나 던져보고 싶어요. 이런 반려견 예능 프로그램이 그냥 재미만 주는 걸 넘어서 사회적인 인식을 개선하는 데 기여하려면 앞으로 어떤 점들을 좀 더 고민해야 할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탁님의 신곡 주시고가 음원 순위 일 위가 될 수 있도록 청취자 여러분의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바쁘시더라도 저의 유튜브 채널 오늘도 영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영탁 사랑해주시고 오늘도 영탁 구독해주시고 영탁과 함께해주시고 주시고 일 등 기원해주시고 영탁님 항상 응원해주시고 영탁님 예능 출연 항상 본방사수해주시고 감사합니다.